반갑습니다. 낚시기자 경력 이십 년 이상의 바다낚시 전문기자들이 열정으로 만들고 있는 디낚티비입니다. 오늘은 바다낚시에서 가장 널리 쓰이는 미끼인 크릴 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크릴 꿰는 방법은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오늘은 통상적인 상황, 장타낚시를 해야 하는 상황, 입질이 약은 상황, 잡어가 많은 상황, 본류대를 노리는 상황으로 나눠서 크릴 꿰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너스로 잡어 종류가 궁금할 때 크릴 꿰는 방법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통상적인 상황에서는 보통 크릴 꼬리 부분을 잘라내고 꿰거나 꼬리와 머리를 잘라내고 바늘에 꿰는 것이 가장 일반적입니다. 이때 바늘을 크릴에 밀어 넣어서 꿰는 게 아니라 바늘은 손에 쥔 상태로 크릴을 밀어 넣어야 형태가 훼손되지 않고 부드럽게 잘 꿰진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통상적인 상황에서 크릴 꿰는 법 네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바늘이 크릴의 몸의 중심을 통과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크릴의 꼬리를 자르고 바늘을 꼬리부터 꿰서 크릴의 배가 안쪽으로 오도록 하면 됩니다. 가장 많은 낚시인들이 사용하는 방법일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꼬리와 머리를 자르지 않고 배가 바늘 안쪽으로 오도록 꿰는 방법입니다. 앞서 설명한 방법과 비슷해 보이지만 꼬리를 자르지 않는 점과 몸통 중앙이 아니라 살과 껍질 사이로 바늘을 밀어 넣어서 꿰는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크릴을 꿰면 바늘이 몸의 중심을 통과하도록 할 때보다 좀 더 단단하게 꿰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크릴의 머리와 꼬리를 자르고 배가 안쪽으로 오도록 꿰는 방법입니다. 바늘 크기에 비해 크릴이 너무 크다면 이렇게 머리를 잘라내고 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 방법은 크릴의 꼬리 쪽 몸통을 삼분의 일 정도 잘라내고 등이 안쪽으로 오도록 꼬리에서 깨는 방법입니다. 이때 바늘귀는 보이지 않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이 방법은 바늘 크기에 비해 크릴이 너무 클 때 머리 대신 꼬리 쪽 몸통을 잘라내는 방법으로 크릴은 큰데 머리를 자르기는 싫을 때 사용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통상적인 방법들은 쉽고 빠른 방법이긴 한데 채비를 멀리 던지기 위해서 강하게 캐스팅할 때 바늘에서 잘 빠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장타낚시, 즉 채비를 멀리 던질 때 크릴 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일반적인 등꿰기입니다. 바늘이 몸의 중심을 통과하도록 하면서 크릴의 등이 안쪽으로 오도록 꿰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크릴의 배를 안쪽으로 꿰 때보다 훨씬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크릴의 머리와 꼬리를 자르고 등이 안쪽으로 오도록 꿰는 것입니다. 크릴이 바늘에 비해 너무 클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생소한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크릴의 머리를 자르고 머리 쪽에서 꼬리 쪽으로 바늘을 꿰는 것입니다. 이때 등 꿰기가 아니라 크릴의 배가 안쪽으로 오도록 해야 합니다. 이 방법은 꼬리를 떼내지 않는 게 핵심입니다. 크릴 몸통 중에서 가장 단단한 꼬리 쪽에 바늘 끝이 있기 때문에 채비를 강하게 던져도 의외로 크릴이 잘 빠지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는 입질이 약을 때 크릴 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상어의 입질이 약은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활성도가 떨어져서일 수도 있고 다른 하나는 경계심이 높아서일 수도 있습니다. 입질이 약을 때 크릴을 꿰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크릴 껍질을 벗기고 꿰는 것입니다. 크릴 껍질을 벗기면 매우 부드러운 살만 남기 때문에 활성도가 떨어진 감성돔이나 벵에돔이 조심스럽게 미끼를 흡입할 때 좀 더 깊게 삼키도록 만들어줍니다. 바늘에 꿰는 방법은 크릴 껍질을 벗기고 꼬리 부분부터 배가 안쪽으로 오도록 꿰면 됩니다. 단 채비를 멀리 던져야 할 때는 등이 안쪽으로 오도록 꿰도 됩니다. 이번에는 활성도는 괜찮은데 경계심이 높아서 입질이 예민할 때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상황은 봄부터 가을까지 갯바위 주변에서 먹이활동을 하는 감성돔에게 흔히 나타납니다. 활성도가 높아서 밑밥을 따라 갯바위 가까이까지 접근했지만 갯바위 주변이라는 환경 때문에 경계심은 높은 그런 상황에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럴 때는 크릴의 눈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꼬리 쪽으로 꿰는 방법이 의외로 효과가 있습니다. 등꿰기를 꼬리가 아닌 머리부터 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상어의 경계심이 높아서 입질이 약을 때 이 방법이 효과적인 이유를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경계심이 높은 감성돔이나 벵에돔은 미끼를 살짝 삼켰다 뱉었다 하는 입질을 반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를 흔히 우리 낚시인들은 입질이 더럽다 또는 입질이 나쁘다고 표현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입질이 나쁠 때 이 방법으로 크릴을 꿰면 크릴 몸체 중에서 가장 잘 떨어지면서도 가장 큰 머리 부분이 끝까지 바늘에 남게 됩니다. 따라서 미끼를 뱉었다 삼켰다 하던 대상어가 결국 삼키게 될 확률이 높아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미끼만 도둑질해 먹는 잡어가 많을 때 크릴을 꿰는 방법에 대해서 감성돔과 벵에돔으로 구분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벵에돔 낚시를 할 때 유용한 방법 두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방법의 원리는 잡어가 크릴을 쪼아먹거나 뜯어먹는 상황에서 최대한 오래 바늘에 붙어있도록 함으로써 벵에돔이 미끼를 발견할 때까지 버티는 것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통상적인 등꿰기를 약간 변형한 것입니다. 꼬리와 머리를 자르지 않은 크릴을 등이 바늘 안쪽으로 오도록 꿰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건 바늘을 크릴의 살과 껍질 사이로 꿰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잡어가 바늘에 달린 크릴을 쪼아먹어도 바늘이 몸통 중간을 통과할 때보다 오래 바늘에 붙어 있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장타낚시 크릴 꿰는 세 번째 방법과 비슷한데 장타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꼬리를 떼고 꿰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도 크릴이 바늘에 좀 더 오래 붙어 있기 때문에 잡어 성화를 버텨내고 벵에돔의 눈에 띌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지금부터는 잡어가 많을 때 벵에돔 낚시와 감성돔 낚시에 모두 유용한 방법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복어나 쥐치같이 입이 작은 잡어가 많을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꼬리를 자르고 배를 안쪽으로 오도록 해 몸 길이의 삼분의 일 지점에서 바늘끝이 나오도록 꿰는 방법입니다. 채비를 멀리 던질 때는 등이 안쪽으로 오도록 꿰도 됩니다. 이 방법은 바늘 아래쪽 크릴은 따먹혀도 꼬리 쪽은 바늘에 달린 채 입질 수심층까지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잡어 많을 때 크릴 꿰는 네 번째 방법은 세 번째 방법과는 반대로 등 쪽으로 살짝 걸치는 방법입니다. 입이 작은 잡어가 많은 상황에서 채비를 멀리 던질 필요가 있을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다음은 본류대를 노릴 때 크릴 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본류대를 노릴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등꿰기입니다. 등이 안쪽으로 오도록 해서 꼬리 끝부분에서 바늘을 꿰면 됩니다. 조류가 빠른 곳에서도 잘 버티고 뒷줄을 견제해도 조류 때문에 크릴이 떨어질 염려가 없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꼬리 끝부분에 바늘이 살짝 걸치듯 꿰는 것도 있습니다. 마치 볼락 민짱대 낚시를 할 때 민물새우를 꿰는 것과도 비슷한 형태입니다. 크릴 꼬리 부분은 의외로 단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늘에 꿰서 본류대에 태워 흘려도 조류 때문에 떨어질 염려는 없습니다. 다만 캐스팅 과정에서 떨어질 위험이 크므로 본류대가 갯바위 가까운 곳에서 흐를 때 사용하기에 적당합니다. 크릴을 바늘에 이렇게 꿰면 조류 속에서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입질 유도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 이상으로 상황별 최적 크릴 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체를 알 수 없는 잡어가 자꾸 크릴 미끼를 따먹는 상황이 반복된다면 어떤 잡어가 입질을 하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이럴 때 크릴 꿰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어떤 잡어가 미끼를 따먹는지 궁금할 때는 크릴의 꼬리와 머리를 떼고 몸통의 앞부분 절반 정도 껍질을 벗긴 다음 배가 안쪽으로 오도록 바늘에 꿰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바늘 끝쪽에 부드러운 속살이 있기 때문에 어떤 어종이 됐건 미끼를 따먹으려는 순간 바늘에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직접 미끼를 훔쳐가는 잡어의 정체를 확인할 수 있다면 이에 대한 대책을 세우기도 더 쉬워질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